호위선단. <clears throat> 바로 갑시다. 고! 세이브. 진이 뭐 있나 보고 갈까? 별거 없네? 별거 없는데? 별거 없어. 도구 상점. 스피드 부츠가, 스피드 부츠가. 니거 빼. 얘 거 빼서 얘한테 줘야겠다. 그리고 방한복이 필요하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주점. 몰라, 몰라. 투르 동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일단은 안타리아로 계속 가야 된다고 했으니까, 동쪽으로, 동쪽, 폭풍도. 서풍의 광지구에서 나왔던 주도죠. 전투가 3개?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뭐야. 지 맘대로 이동이 되네. 보지도 않았는데. 잠깐만. 오케이. 여기로 가면은 바로 전투가 되겠죠? 전방에 해지역입니다. 좋아, 우리가 선수를 치자. 아하. 아하. 이번 탄은 아지다카의 그런 탄이구만. 오케이, 접수했어. 적부대 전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다른지 좀 일단 볼까? 오케이, 오케이. 마법사는 그냥 한 큐네. 그렇지. 이런?
마법사. 오케이. 그렇지. 자, 막타. 죽어라! 좋아, 죽었어. 시나리오 클리어. 자, 세이브하고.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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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진입을 굳이 할 필요가 없겠죠? 어차피 전투일 것 같은데? 그냥 가겠습니다. 전투가 2개. 오케이. 보자. 살라딘 탑승. 아니야. 잠깐만, 전황을 좀 살펴보자. 아, 이거 꼬라지가 그냥 아지다하카밖에 못할 것 같은데? 아지다하카. 이렇게 모카파 빼고, 이렇게 3명 태워서, 나머지는 됐어. 전방의 선박은 정체를 밝혀라. 처음 보는 군복이로군. 우리가 제대로 왔다면 게이시르군이 틀림없을 것입니다. 게이시르는 큰 나라입니까? 한때는 안타리아 대륙을 거의 지배했었죠. 지금도 동쪽의 펜드래곤과 함께 대륙을 양분하는 강대국 중 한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 투르와는 지리적인 관계로 그다지 왕래가 없는 편입니다만 어쨌든 목적지인 사이럽스까지 가기 위해서는 안 됐지만 녀석들을 해치워야겠군. 일단 적의 배로 건너갈 수 없으므로 아지다하카를 이용하도록 해야겠군요. 역시 다른 애들을 배치하지 않은 거는 좋은 선택이었어. 자, 얘는 이쪽으로.
죽어라 마법사! 좋아. 역시 마법사는 한 큐구만. 어? 아, 안돼, 안돼. 아, 젠장? 야, 펜드래곤이랑 이 안타리아 쪽이 용병이 장난 아니, 작살 나는구만. 짠짠짠짠. 자, 지금부터 다탄두 미사일을 사용해 보실까? 다탄두 미사일! 아, 아이고를 안 썼어. 젠장. 아, 나, 씨. 아, good. Good job. 아, 뭐지? 죽어. 죽어라! 좋아. 빰빰빰빰빰 시나리오 클리어. 자, 케이시룩은 박살 냈고. 자, 세이브 한 다음에 요쪽으로, 뭐지? 바로 요 전투가 안 되네? 바로 사이럽스네? 이곳이 안타리아 대륙인가요? 저도 생전 처음 보는군요. 네, 사이럽스 항은 안타리아 대륙 서부의 교역도시로서 최근에는 쇠퇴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10년 만인가 이 땅을 밟는 것은. 그러다 상단에서 마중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지?
몸매가 육감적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사히 도착했군요. 매력적인 누님이야. 함대를 책임지고 있는 살라딘이라고 하고. <laughs> 저는 그라나다 상단의 상주인 마리아라고 해요. 솔직히 정말로 이렇게 도착하리라고는 예상치 못했는데. 트루를 가볍게 보지 마시오. 한번 꺼낸 이야기는 반드시 지키는 사람들이니. 그럼 물건을 확인하도록 하죠. 그쪽도 넘겨줄 것이 있을 텐데요. 이미 가지고 왔어요. 확인해보셔도 좋아요. 전차. 야, 전차, 진짜 전차 가지고 왔네? 오, 틀림없이 트루의 전차들이군요. 좋아요. 성능은 가져온 분을 봐서 의심은 안 하겠습니다. 황금도 틀림없습니다. 좋소. 그럼 우리도 이곳에 오래 있을 형편 안 되니 보급이 끝나는 대로 곧 떠나도록 하겠소. 그렇게 급하지 않으시다면 한 가지 부탁드려도 될까요? 물론 보수는 황금으로 넉넉히 드리겠어요. 일정상 며칠 여유가 있긴 합니다만. 이야기를 듣고 결정하겠소. 별거 아니에요. 사람들? 뭐지? 현재 제국에는 흑태자교라는 종교가 유행 중인데 저도 그 신자랍니다. 흑태자교? 왠지 사이버, 오, 왠지 사이비필이 물씬 풍기는 그런 이름이죠? 그런데 나라에서 핍박이 심해서 폭풍도라는 곳으로 모두들 이주하고 있어요. 흑태자가 창세기전 2의 주인공이긴 한데 이 흑태자 교라고 하니까 굉장히 사이비 같아. 이곳에는 배가 없어? <clears throat> 제국의 검문이 심한 데다가 그나마 배편도 부족한 편이에요. 어차피 돌아가는 길이시라면 잠깐, 어차피 돌아가는 길이니까, 그러면 딱히 또 거절하기 힘드네. 이곳의 정부도 백성들을 생각하지 않는, 얘네는 모르니까, 의뢰를 받아들인대. 이름부터 사이비 냄새가 그냥 풀풀 풍기는구만. 괜찮을까요? 뭐, 진짜건 거짓말이건 간에 이쪽의 내정 문제야. 우리가 상관할 필요는 없어. 우리는 용병답게 돈을 받고 일을 할 뿐이지. 그래, 역시 돈 받고 움직이는 게 제일 간편하죠.
뭐 누가 옳고 그르건 그런 거 따질 바에야 그냥 돈 보고 움직이는 게 제일 편하지. 칼리프군의 군자금이 모자란 것은 사실이니. 하지만 우리는 운송만 맡는 거다. 더구나 항로를 크게 벗어나지도 않고. 그래, 실리에 따라서 움직이자. 사람들의 탑승과 보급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출발해보도록 할까? 하하, 사이럽스 한번 진입해볼까? 도구 상점. 스피드 슈즈. 한 2개 정도 사놓자. 강화복. 그라디우스? 숏소드. 어쌔신들. 혹시 모르니까 팔지는 말자. 그렇게 뭐 돈이 딸리는 건 아니니까. 광탄복 이거 빼. 스피드 슈즈. 좋아. 다 스피드 슈즈 갈아넣겠어. 얘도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아. 하나 더 사줘야지. 쓰지는 않지만. 됐어. 주점? 안타리아의 주점. 헐, 우습게 생겼대. 주점 아가씨는 안타리아나 투르나 똑같아. 되게 성의 없게 만들었는데? 아, 보자. 근데 설마 12일 남았다는 거는 그대로 해가지고 투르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는 건가? 아, 여기가 그거구만. 오케이. 이동. 하, 어차피 배 대 배 싸움이니까 아지다카 탑승 아니면 뭐 의미가 없죠. 아지다카. 발라. 종료. 크리스티안? 아포칼립스 주인공이죠? 귀찮게 되었군. 이런 곳에서 오래 있어야 좋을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강행 돌파하도록 하죠. 강행 돌파라.
주인공끼리 싸우는 건가? 전투 목표, 적 부대 전멸. 아, 크리스티앙 죽여버려야 돼. 일단 이동. 얼마나 다는지 해볼까? 많이 다는데? 얘는 여기로. 얘는 여기로. 야, 아지다카가 좋네. 야, 크리스티앙 별로 안 다네. 죽여보실까? 죽었! 됐어. 연. 죽어라! 설마! 안 죽었어. 젠장. 죽었! 좋아. 아, 네. 아, 좋아. 시나리오. 자, 클리어. 이동, 이동. 쭉쭉 갑시다, 쭉쭉. 아, 폭풍도 여기로 내려야 되는구나. 어허. 이곳이 그들이 말하는 폭풍도인 것 같습니다. 이름처럼 근방에 폭풍이 심하군. 안타리아 대륙 녀석들도 항해술이 상당하군요. 아, 그러네. 현재의 항로를 발견한 것도 녀석들이 아닌가. 시안이라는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마리아가 말한 이곳의 책임자로군요. 야, 씨. 생긴 게 어떻게 이렇게 사이비 교주처럼 생겼냐. 참나. 오느라 수고했소이다. 수고할 것까지 없소이다. 이쪽도 돈을 받고 하는 일이니.
이미 마리아에게 들었겠지만 이번 일은 비밀로 해주시오. 아, 그 문제는 걱정 마시오. 우리는 이런 일에 얽혀들 여유도 없는 사람들이요. 곧 투르로 돌아가면 전쟁이 기다리고 있으니. 어쨌든 감사하오이다. 저 사람들도 모두 고마워하고 있다오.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폭풍이 몰려오는 것 같군요. 그럼 저희는 이미 실례하겠습니다. 어? 철거면. 저곳에서 시안과 만나는 사람들은 누구지? 트루군 같은데요? 역시 흑태자교는 트루와 연관되어 있나? 그렇다면 어쩌면 모든 일의 뒤에는 트루 쪽 사람이 관련되어 있는지도 모르지. 자네는 저 트루 지휘관에 대한 정보를 조사해주게. 알겠습니다. 아, 심넬 램버트 얘도 내 패키지 캐릭터 카드에 있었던 아이야. 이제 기억났어. 아무래도 범상치는 않은 인상이군. 투르에 저런 인물이 있었다니. 장래 펜드래곤의 대적이 되겠군. 이 기회에 제거해버리는 것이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지만 일단 뒤를 더 조사해보자고. 아마 배후에는 더 큰 세력이 있을 걸세. 우리가 상대해야 할 것은 바로 그들이네. 철거면 딱 봐도 세 보이죠? 좋아. 돌아가자. 투르로 돌아가자. 어? 깜짝이야. 대장, 본국에서 연락선을 보내왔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있는 것을 알았죠? 대략적인 항해 예상도를 남기고 왔습니다만 연락선을 10척이나 띄운 모양이더군요. 어쨌든 본국에 큰일이 발생한 모양입니다. 어? 무슨 일? 전쟁인가? 무타나비가 점령됐다고? 오스만의 지식은 요새를 비우고 본격적인 진군을 시작한 것인가? 오스만은 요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니체리 얀지시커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공격해온 것 같습니다. 얀이 움직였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본래 술탄 측이라고는 하지만 중립에 가까운 편이었는데 얀지시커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는가? 아마 젊은 예니체리 중에서는 최고일 것입니다. 불과 3년 전에 예니체리직에 올랐지만 검술은 투르 최강이라고 손꼽히고 있어요. 무엇보다 투르 사상 최강의 예니체리로 손꼽히던 아나드, 여자야?
어? 아나드님이라면 지난 전쟁에서 펜드래건의 국왕 라시드와 호강, 오, 야, 꽤나 강한 사람이네, 그러면? 당시 우리의 예니체리는 라시드 국왕에 의해 차례차례 패퇴했습니다만 결정적인 전투에서 아나드님이 나서 라시드 국왕과 무승부를 이루셨습니다. 당시 라시드 국왕은 라나드님의 검술에 감탄하여 군대를 돌렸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차륜전으로 여러 명이 나서 한 사람을 상대한 것이 뭐 그리 자랑이겠소. 어쨌든 얀님은 아나드님의 검술을 거의 계승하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 드리기는 그렇지만 얀님이 술탄에 협력한다면 아군의 예니체리들로서는 상대하기가 벅찰지도 모르겠군요. 그럼 우리는 술탄군에 합류해야 하나요? 글쎄요. 제 생각에는 얀님의 병력 또한 카디스에서 차출되지 않았을까 예상됩니다. 일단 작전회의를 통해 우리의 행동 방침을 정하도록 합시다. 우리가 상대해야 할 것은 바로 그들이네. 무타나비가 점령당했고 카디스, 뭐야. 적의 움직임부터 알아야 할 텐데. 현재로서는 제가 알고 있는, 아씨, 왜 이렇게 빨라? 아, 또 멈췄어. 아. 카디스 주둔 부대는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군사력이 봉황되었다고? 아, 너무 빠르다. 전령에 따르면 없습니다. 방어하기 좋은 곳이기 때문에 추가될 일은 없습니다. 기갑부대는 방어보다 공격이 필요하지. 기갑부대. 카디스를 방어하기 위해선 최고 이게 사람이란 말이지. 정보를, 이분신하 카디스 주둔부대는 기갑 4개, 보병 4개 부대. 전령. 카디스 요새의 군사력 보강 징후는 없음. 그러면 일단 요 부대가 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80%니까 맞겠죠? 무타나비 침공 시 최소 2개 이상의 기갑부대 참여. 여기 2개. 최근 CGI에서 최소 3개 군단 이상이 카디스로, 이거는 40%야. 이분 신화 오스만 누리파사는 기만 전술에 능하다. 살라딘, 기갑부대는 방어보다 공격에 적격이다.
카디스 요새는 최소 방어부대로 적어도 보병 2부대가 필요하다. 일단 카디스로 가면은 뭔가 힘들 것 같아. 어디로 가지? 그렇다면 카디스로 갈지 무타나비로 갈지 결정해야겠군. 사피알딘과 같이 무타나비의 얀을 격파한 후 카디스로 간다. 무타나비 기습으로 카디스가 약화된 틈을 타 카디스를 친다. 얀지시카 보고 싶다. 얀을 격파하겠어. 무타나비로 가서 사피알딘님을 도와주자. 알겠습니다. 준비하겠습니다. 좋았어. 예니체리 얀지시카. 어허. 끝났네요. 호위선단. 다음 에피소드는 예니체리 얀지슈카.